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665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부자의 그릇 199페이지예요. 밑에서 네 번째 줄인데 그 위에서부터 읽어볼게요. 다시요. 그러니까 돈은 반드시 다른 사람이 가져온다고 했다는 거죠. 돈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가져온다고 했는데 돈은 세상을 순환하는 흐름과도 같아서 흘러가는 물을 일시적으로 소유할 수는 있어도 그걸 언제까지나 소유하지는 못하는 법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부자라는 인종은 부자들은 돈을 반드시 누군가에게 맡기거나 빌려주거나 투자하려고 들 때 그때 어떻게 해요? 어떤 직종을 어떻게 하느냐가 아니라 그때 누구를 선택하느냐가 관건이라는 거예요. 누구를 선택하느냐, 누구를 믿고 같이 공부하고 따라서 하느냐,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누구를 믿느냐 이거죠. 누구를. 사람에 의해서 돈이 사람을 타고 흘러 들어오기 때문에 누구한테 맡기느냐가 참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거보다 누구와 같이 함께 있고 누구랑 어떤 얘기를 하느냐보다는 어디 가서 돈을 많이 벌까? 어디 가서. 왜요? 나는 내 믿음이 있을 것이고 돈에 대한 거. 근데 또 그 선택하는 그 사람들에 의해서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더 나쁜 사람을 <laughs> 더 나보다 돈에 대한 거 안 좋거나 대체적으로는 같은 사람을 선택하죠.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일시적으로는 돈을 벌 수 있으나 그 함께하고 있는 그 무리들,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 그죠? 같은 일을 하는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이제 나도 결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만약 자네에게 1억 원이 있으면 주변에 있는 중학생에게 투자할 텐가? <laughs> 혹은 월급 300만 원에 만족하는 직장인에게 맡길 것 같나 이거죠. 만약 그랬다가는 서로 불행해질 거야. 누군가 내 일을 알선을 해준다면 그게 누구냐는 거죠. 누구냐에 의해서 내가 일을 선택하는 사람, 그 사람과 그 주변 사람이 어떠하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불행해지는 거. 그래서 부자는 자신의 돈을 반드시 그 금액에 어울리는 그릇을 가진 사람에게 준다는 거예요. 부자는 자신의 돈을, 그렇죠? 근데 돈을 담을 수 있는 사람에게 준다는 거죠. 돈을 담지 않은 곳에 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돈이 눈이 있다는 거예요. 네. 미국 돈 1달러짜리에는 눈이 있습니다. 피라미드에 맨 위에 눈이 있다는 거. 보세요, 한번. 네.
그래서 그러면 그 돈은 다시 10배 이상, 그러니까 금액에 어울리는 그릇을 그 사람에게 갖다 이제 주고, 그러면 그 돈을 다시 10배 이상으로 돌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건 틀림없는 사실이라는 거. 틀림없는 사실이다. 잠시만요. 눈이 선크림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오늘 이 기나긴 밤에 노인으로부터 들은 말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았다. 노인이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를 모두 이해했다고 할 수는 없었다. 하지만 나는 돈이 가진 신비하고도 위험스러운 단면에 대해 깨칠 수 있었다. 왠지 이 노인에게 돈에 대해 조금 더 배울 수 있다면, 같이 함께 돈을 잘 벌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거기서 내가 조금만 각성하면 되는데 내가 각성을 안 하고 자꾸 다른 곳으로 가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모든 것을 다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을 것만 같았다. 그때 노인이 천천히 입을 열었다. 자네에게 딸이 하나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름이 아이코라고 했나? 네, 지금 큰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입원한 지 꽤 됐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딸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돈이 있으면 해줄 수 있는 게 많을 텐데 지금 저는 병원에 찾아가지도 못합니다. 본래 이혼한 것도 금전적 지원을 못 해줄 바에는 차라리 모자 가정으로 있는 편이 지원받기 더 수월할 거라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자네는 언제까지 돈에 지배당할 셈인가? 돈이 없어서 차라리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그냥 모자, 엄마 혼자 있는 가정에 지원받는 어떤 그렇게 해서 이혼하는 게 나을 것인지, 뭔가 모든 게 다 이분은 뭐예요? 돈으로 판단 분별하죠. 돈으로 판단 분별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죠? 돈에 지배당하고 있다. 내가 돈을 지배할 것이냐, 지배당할 것이냐, 그런 얘기 참 많이 하죠. 돈을 지배당하지 않으려면 의식이 높아져야 되고, 돈을 지배하려고 해도, 지배라는 거는 좀 이제 지배하려고 해도 내가 의식이 높아져서 모든 것들을 포괄적으로 에너지가 높아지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에너지가 높아지는 거. 내가 뭔가 사람들이 부딪히는 사람들이 있어. 뭔가 그 벌써 돈은 사람을 통해서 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을 통해서 오는데 부딪히는 거야. 그러면 어때요? 벌써 그거는 이제 에너지에 부딪힘이 있다. 그게 하나하나 그것부터 해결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와 무슨 낯짝으로 만나겠습니까? 돈도 주지 않는 아빠가 무슨. 그러니까 돈보다 함께 그냥 참 옆에 있어주고 같이 있어주는 게 더 중요한데, 그거보다 돈이 없다는 거로 해서 같이 있어줄 그런 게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도 어리석은 소리만 하는군. 자네는 진짜 바보가 될 셈인가. 노인의 목소리가 광장에 울려 퍼졌다. 그동안 온화하게 이야기하던 목소리와 달리 박력 있는 저음으로 내뱉은 음성이 내 마음을 뒤흔들었다. 우리는 돈이 없어서 불안한 줄 알아요. 그냥 이렇게 요새 이제 어떤 사람이 있는데 돈이 없다는 거로 이제 불안해요. 그래서 돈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힘이 안 나니까 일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일을 그래도 끝까지 하는 거예요. 끝까지 하는 거예요. 이게 없어지진 않는데 끝까지 하더라고요. 하는데 이제 이거를 또 봐야 되겠죠. 이게 같이 이것도 보고, 그러니까 불안한 마음도 보고 이것도 일도 하고 같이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래도 뭐 발전을 계속 하는 거예요. 발전을 계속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참 돈 때문에 뭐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불안하고 돈이 사라져야 되는 그 믿음 체계가 있기 때문에 그 불안한 거로 인해서 돈도 없고 사람도 떠나게 하고 뭐가 어떠고 어떠고 근데 그게 안 보이고 이래서 저래서 환경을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리석게도 그쵸? 돈이 먼저가 아닌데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사람. 돈의 지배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요? 주변 사람부터 돌아봐야 된다. 주변 사람부터. 돈에 대해서 지배를 하려면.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고 있는 나를 보며 노인은 큰 소리로 외쳤다. 당장, 지금 당장 병원으로 가게. 가서 딸의 얼굴을 보게나. 오늘이 자네 딸이 수술을 받는 날이 아닌가. 이 노인이 어떻게 그걸 알고 있지? 그러나 더 이상 이런 의문에 대해 생각할 겨를도 없었다. 노인의 목소리가 내 등을 힘차게 떠밀었기 때문이다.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도 있어. 그런 건 몸으로 해야 한다네. 몸으로 해야 하는 게 아니라 그 에너지가 사랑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 몸이라고 얘기를 해요. 몸도 돈도 물질이다. 그 점만큼은 가난한 사람도 부자도 똑같다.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당장 뛰게나. 네, 알겠습니다. 병원은 알고 있나? 네, 알고 있습니다. 그걸 들고 가게. 이건 택시비니까 정말 죄송, 아니 감사합니다. 신경 쓰지 말고 한시라도 빨리 가게. 노인의 배웅을 받으며 나는 서둘러 택시에 올라탔다. 택시 기사에게 병원 이름을 말하자 차는 거친 소리를 내며 출발했다. 기사는 긴급한 상황임을 눈치챘는지 맹렬한 속도로 병원을 향해 달렸다.
병원에 도착하자 야간 출입구만 열려 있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니 병원 안은 이미 소등되어 어두컴컴했다. 저 멀리 불이 켜진 곳이 보였다. 그 불빛을 향해 나는 힘껏 있는 힘껏 뛰어갔다. 도착한 곳은 간호사실이었다. 저기 고토 아이코의 아빠입니다. 아, 아니, 가시와기, 아이코 엄마의 성이에요. 아이코라고 해야 하나요? 가시와기 아이코라고 해야 하나요? 나이가 지긋한 간호사가 의아한 듯 쳐다보더니 새파랗게 질린 내 얼굴을 보고 상황을 짐작했는지 상냥하게 대답해 주었다. 고토 아이코 양은 오늘 수술을 받아서 이제 거의 끝났을 겁니다. 수술 앞에서 사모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나는 간호사가 알려준 곳을 향해 길고 어두운 병원 복도를 달렸다. 수술실 앞에 도착하자 기다란 의자에 오토카니 앉은 낯익은 사람의 그림자가 보였다. 아내였다. 아이코 수술은 어떻게 됐어? 당신 어떻게 여기를? 그건 나중에. 아이코는 어때? 의사 선생님이 어려운 수술이라고 하셨어. 하지만 최선을 다하셨대. 그리고 20여 분 동안 나는 오랜만에 아내와 단둘이서 이야기를 나눴다. 나는 먼저 그녀에게 사과했다. 그동안 아무런 힘이 되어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 그리고 그러자 아내는 내 말을 슬며시 가로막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다. 그동안 나만 힘든 줄 알았어. 당신 언제나 일만 하고 집안일은 나 몰라라 했잖아. 나 혼자서 아이코를 돌봤고 당신은 말로는 가족을 사랑한다고 했지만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와도 전혀 와닿지 않았어. 집에서 당신은 그걸로 모든 의무를 다했다고는 표정을 하고 있었지. 나는 그런 당신과 생각이 완전히 달랐고 당신은 사업이 잘 안 돼서 내가 이혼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 전부터 결심했던 거야. 미안해. 아니야, 그런 내 생각도 독선적이었다는 걸 알았거든. 이번 일을 겪으면서 다시 깨달았어. 우리 모두 자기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다 각자 자기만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어린아이죠. 그러니까 에고는 가짜 나는 몸이 있고 마음이 있어요. 얘네들은 자기가 이기적인 자기밖에 없어요. 몸과 마음은. 몸이라고 해서 태어나는 순간이 그 전에 뭐예요? 내가 있다라는 생각으로 내가 딱 태어나면서 마음이 딱 생기잖아요. 마음이 들어오는 시기가 저희 그 손녀딸을 보니까 이제 7개월쯤 돼서 이렇게 들어와요. 뭔가 <laughs> 자아가 들어와요. 마음이 이제 슬슬 들어오기 시작하는 게 7개월부터 해서 이제 점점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마음이 들어오는 거야 라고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하시는데 7개월부터 들어와요. 그러면서 몸이 생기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이 들어오고. 근데 얘는 이기적인 애일 수밖에 없어요. 이기적인 애. 근데 이거를 공부를 하면서 자꾸 내가 몸이 아니고 마음이 아니고 그러면서 이기적인 게 이타심으로 이제 바뀌어가는 거죠. 바뀌어가는 그런 과정들이 있는데 각자가 다 아내도 그렇고 이분도 이제 같이 이기적이었다는 거죠. 아이코가 제일로 바랬던 건, 아이코가 애기들이 바라는 거는 뭐예요? 엄마 아빠가 돈을 많이 벌어오는 것보다 따뜻하게 편안하게 행복하게 기쁨을 느끼는 거. 그게 더 우선적인 거라는 거죠. 그래서 단지 우리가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었는데, 그죠? 사이좋게 지내는 거. 우린 서로 자기 좋을 대로만 한 거지. 당신은 돈만 벌어오면 된다고 생각했고, 나는 돈만 벌어오면 다야 하면서 당신에게 화를 내고 있었고, 그러니까 돈만 벌어오면 된다고 했는 거. 그리고 또 뭐야? 돈만 벌어오면 다야 하면서 이제 둘이 서로 부딪히는 에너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에너지와 에너지가 소통이 되는 거. 오늘 아침에 누군가 어디 가시는 길에 이제 톡을 하고 그랬는데, 아, 이 에너지가 통하니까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에너지가 통하면서 거기에 내가 할 거를 조금 더 하면서 에너지를 보는 거죠. 그 에너지가 완전히 포텐 터질 건데 <laughs> 완전 에너지가 터지기 직전인데 이제 더 안 좋은 원래대로의 나의 비슷한 상황의 에너지로 막 가는 거예요. 에너지가 진짜 더 중요한데. 근데 이제 뭐 알아들으셨겠죠 뭐. 그 에너지가, 아, 에너지가 통하니까 참 좋으네요 그러더라고요. 새벽에 이제 톡을 하는데, 예. 에너지가 저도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통하니까. 이렇게 싹 뭔가 이렇게 얘기 이렇게 톡을 하면서 소통을 하는데 에너지가 통하는 그 느낌, 이 느낌과 전혀 내가 원래 전혀 있던 그런 세상의 어떤 다른 사람들과 소통할 때 다른 에너지를 아마 느껴질 거예요. 그런 것들이. 예. 그래서 우리가 이혼한다고 아이코에게 이야기했을 때 그 애는 아무 말도 안 했어. 하지만 성을 바꾸는 건 싫다고 완강히 거부하더라. 그런 점은 당신은 당신을 닮았나 봐. 역시나 나한테 그 애의 아버지까지 뺏을 권리는 없었어. 여기는 이혼하면 성이 바뀌는가 봐요. 우리 때문에 그 애를 더는 힘들게 하지 말자. 아내는 마지막에 오열했고 그 소리는 복도에 울려 퍼졌다. 알았어 하는 거예요. 네. 하고 싶은 말이 많았지만 가슴이 미어져 그 한마디밖에 할 수 없었다.
쾅! 마침내 수술실 문이 열렸을 때 의사의 눈에 우리는 어떻게 비쳤을까? 있을 리가 없는 아버지가 와 있고 어머니는 울어서 눈이 퉁퉁 부어 있으니 말이다. 젊어 보이는 담당 의사는 우리에게 가볍게 목례만 하고 수술복을 갈아입으러 갔다. 반쯤 열린 문 너머로 조금 전에 수술을 마친 아이코의 모습이 살짝 보였다. 그리고 수술실에서 이동 침대를 병실로 옮겼을 때 나는 마침내 아이코의 얼굴을 볼 수 있었다. 아직 마취가 덜 깼는지 아이는 눈을 감고 있었다. 아이코 괜찮니? 아프지는 않고? 나는 아이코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었다. 작게 말했는데도 병원이 조용한 탓에 목소리가 울렸다. 바로 옆에 있던 간호사가 눈치가 보이긴 했지만 개의치 않고 딸 아이에게 말했다. 아이코 정말 미안하다. 그러자 아이코는 눈을 살며시 떠서 내 얼굴을 확인하더니 부드럽게 미소를 지었다. 아이코, 알아보겠니? 아빠야. 다행이다. 그 말만 하더니 아이코는 다시 눈을 감았다. 나는 병실로 향하는 침대를 붙잡고 계속 말을 붙이려고 했다. 그러자 간호사가 나를 막으며 이렇게 말했다. 수술이 막 끝나서 흥분하면 안 좋으니까 그만하세요. 그래도 내가 아이코에게 계속 말을 걸려고 하자 간호사는 다른 환자분들도 계시니까 그만 돌아가세요 라며 나를 강력하게 제지했다. 아이코가 간 뒤 병원 복도에서 나와 아내는 우두커니 서 있었다. 그때였다. 저기 실례합니다. 혹시 고토 씨 되세요? 아까 수술실 장소를 알려준 나이가 지긋한 간호사가 다가왔다. 고토 씨 맞죠? 조금 전에 어떤 할아버님이 이 편지를 전해달라고 하셔서요. 전 간호사가 건넨 봉투에는 고토, 에이스케 귀하, 조코로부터라고 적혀 있었다. 에이스케 씨, 아까는 수고가 많았네. 아니, 고맙다는 인사를 해야 하려나? 실패담을 솔직하게 들어준 일도 이곳까지 와준 일도 모두 고맙네. 이건 나와 한 꼬마 아가씨의 약속이었어. 나는 그 소녀를 병원에서 처음 만났다네. 한 달 전까지 나는 이 병원에 입원해 있었거든. 1인실에서 쓸쓸하게 지내고 있을 때 그 소녀가 내 병실에 잘못 들어와 버렸지. 그런데 그 뒤로 그 소녀는 가끔 나를 찾아와 줬어. 간호사 몰래 병실을 잘못 들어온 척하면서 말이야. 마음씨가 착한 소녀였어. 내가 쓸쓸해하는 걸 알아챈 거였겠지. 나한테 사랑하는 아내가 있었는데 1년 전에 병으로 세상을 떠나버렸다네.
우리 부부에게는 자식이 없어서 나는 정말 혼자가 됐지. 자질구레한 일과 관련해서는 회사 사람들이 매일 찾아와 보살펴주니 그게 불편할 게 없었지만, 크게 불편할 게 없었지만 그들이 속내까지 털어놓을 수 있는 가족은 아니잖은가? 눈치챘겠지만 그 소녀는 자네의 딸 아이코라네. 자네에 대해서는 아이코에게 들어서 알게 됐어. 그 아이는 자네를 아주 많이 좋아하더군. 하지만 아빠가 사업을 하면서 거의 얼굴도 못 보게 됐고 매일 바쁘게 지낸다고 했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는 자네에 대해 유추했지. 분명히 돈의 지배를 받고 있을 거라고. 아이코는 매일같이 자네가 찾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 그런데도 나는 아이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어. 가슴이 아팠지. 나같이 외로운 노인에게도 이토록 자상하게 대해주는 아이를 실망시켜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태어날 때 아이코와 약속했다네. 내 아빠를 반드시 이곳에 데려오마라고. 그 무렵 아이코의 병세는 하루가 다르게 악화되고 있었어. 나는 퇴원 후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자네를 찾았다네. 나도 자네와 같은 사업가일세. 수없이 실패를 겪었지만 그때마다 배우는 게 있었고 이윽고 커다란 성공을 하게 됐어. 돈의 지배를 받은 적도 많았지만 그 지배에서 벗어나서 비로소 성공을 손에 쥐게 됐다네. 이제 알겠는가? 성공에 필요한 건 도전 정신과 경험이지. 돈이 아니란 말일세. 근데 우리는 돈, 성공과 도전 정신보다는 또 한번 해야지 해야지 하는 것보다는 돈의 지배를 엄청 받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laughs> 저도 그러고 있는 거죠. 돈의 지배를 아직도 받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공부복이 있는 거예요. 공부복이 있어서 이 물질이 아닌 에너지, 의식이 먼저다. 의식이 바뀌어야 돈은 그냥 수없이 널려 있는 건데, 그죠? 근데 그 도전 정신, 뭔가 이 의식이 도전한다는 거, 용기를 내서 도전해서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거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내가 여기서 벗어나야 한다라는 결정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여러 가지를 경험할 수 있는 환경도 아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이 내가 그 경험하지 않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있는 것이냐, 내가 이 경험을 통해서, 이 삶은 경험이라고 그랬거든요. 내가 어떤 걸 경험을 하느냐 이거예요.
도전을 하는 척 하다가 하는 척 하다가 대충 사람들과 어울려 놀다가 어울려서 오고 어울려서 오고 뭔가 핵심적으로 탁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적당한 상태에서 오다가 오다가 마는 것이라는 거예요. 두려워서. 제가 요번에 일요일 월요일 날 행사가 있었어요. 홍천에. 제가 이제 어떤 분을 봤거든요. 그분을 보면서 이야 맞아. 그분이 보신 분 꽤 있을 거예요. 그죠? 같은 방에서 미팅하신 분들 있으시죠? 그분은 아이들이 어릴 때 이제 남편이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큰 어떤 그 법인 사업체를 하시다가 돌아가시면서 이제 법인 사업체를 하는데 빚을 내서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보증을 쓰고. 근데 돌아가시면서 이게 이제 탁 멎어버린 거죠. 뇌출혈인가 돌아가셨는데 심장도 이제 사업에 이 돌아가는 이 돈의 에너지가 이제 빌려서 빌려서 막 해야 되는데 그게 탁 멈춰버린 거예요. 탁 멈춰가지고 완전히 그냥 주변 아는 사람도 하나도 없는 상태로 되어버린 거죠. 아이들은 공부를 1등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1등 하는데 과학고등학교 막 이런 데를 가게 되면 이제 막 2천만 원씩 막 그렇게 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돈이 엄청 많이 이제 들어가는데 이제 다 돈이 다 막힌 거예요. 심장이 멎어버리는, 피는 흐르고 있는데 이 정신에 이 모든 것들이 이제 뭐 세상은 어쨌든 돈이 필요하잖아요. 편리한 거잖아요. 돈을 이제 돈이 다 막혀버린 거죠. 그랬는데 이제 진짜 15시간을 일을 했대요. 15시간씩. 그러다가 이제 제가 하는 저희 일, 이 일을 만나게 되면서 딱 느꼈던 게 저 사람은 무조건 사업적으로 그냥 경험을 막 있죠. 그러니까 생각할 틈이 없는 것 같아요. 두려워서 내가 저 사람한테 이렇게 해야지 그럴 틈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하나도 없다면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겠어요? 저 사람과 적당하게 놀고 그렇게 오겠어요? 생활 속에 콜들을 그렇게 하시는데, 야, 그래도 어쨌든 그런 상황이라서 그냥 바로 도전을 하는 거예요. 바로 도전. 그게 이제 계속 막 머리에 남는 거예요. 예전엔 그랬는데 좀 살기 편해지니까 생각이 이따만큼 들어오고 들어오는 거죠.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직 살만하니까. 이분은 아주 그냥 완전 바닥을 친 거예요. 친정 식구들도 이제 보증을 섰다가 다 끊어지고 못 갖게 되니까 다 연이 끊어지고 시댁, 친정 다 끊어지고 그냥 막 도전을 하는 거죠. 도전을 하는데 생활 속에서 도전을 하는데 몇 명만 하다가 모르겠다고 한 사람들도 많겠죠. 거절도 많이 당하겠죠.
거절당한 그 두려움 속으로 또 들어가느냐, 또 다시 도전하느냐. 어우, 되게 동기부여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야, 어쨌든 대단하다. 그런데 저분도 한계는 있겠구나. 공부해야 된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런 경험을 했었던 거에서 도전을 막 하지만 뭐야, 그 밑에는 또 그 두려움에 대한 실체는 잊고 막 도전을 했기 때문에 아, 공부는 또 해야 더 커지겠구나라는 거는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도전은 해야 되는 거야. 두려워서 도전을 안 하느냐, 도전을 하느냐. 이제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것을 경험을 하느냐는 거예요. 대충 돈을 벌기 위해서 그냥 다 타인들에게 고용되어 있느냐. 결국 자영업도 고용되어 있는 거잖아요. 누구한테? 건물 주인에게. 건물 주인한테 내 일을 한다라고 하지만 고용된 거잖아요. 건물 주인한테 고용된 거 아니에요. 진짜 건물도 있고 커피숍을 차려도 건물도 있고 내가 그냥 진짜 맛있는 커피를 다 뭐 이렇게 해서 진짜 즐기면서 뭔가 있잖아요. 돈에 구애받지 않고 맛있는 빵을 만들어서 <laughs> 누가 캬 하나 그랬네. 커피 좋아하시는 분. 그러니까 돈에 구애받지 않고 진짜 막 예쁜 어떤 내가 그냥 마음껏 꾸며놓을 수 있고 내 스타일대로 정원이 있으면 정원이 있고 정원이 있으면 푸른색을 보면 요새 얼마나 푸러요. 어제 산을 갔는데 야, 진짜 매일매일이 틀리다느니 하루하루 똑같은 게 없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한 3주 전에 왔었나요? 그때와 오늘 또 틀리구나. 무성해지고 어제도 틀릴 것이고 오늘도 틀릴 것이고 매일 틀리다 하셨는데 수업을 듣다 보니까 틀리구나. 그 생각이 이제 들면서 이렇게 새롭게 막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매일매일 틀리고 그날그날의 이 모든 게 틀리다. 똑같은 게 하나도 없다. 발전하고 있느냐, 발전하지 않고 있느냐. 그렇죠. 도전을 해야 되는데 도전 정신, 의식이 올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내가 두렵고 저 사람과 즐겁게 해줘야 하는 시간조차 없을 정도로 생활 속에서 그냥 콜드를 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어쨌든 저런 상황에서 너무 여유가 있어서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있구나. 두려움을 즐기고 있는 거예요. 두려움을 즐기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네는 그 환경을 스스로 망가뜨렸네. 하지만 자네가 크게 잘못한 일은 없어.
다만 조금 서툴고 운이 없었을 뿐이야. 서툴고 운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이제 여기서는 소설이라서 이제 요 정도의 어떤 그런 부분이 있어요. 요거 이제 조금 있으면 다 끝나가잖아요. 그럼 다시 그 호킨스 박사님의 성공은 당신 것 다시 할 거예요. 이거 한번 했잖아요. 이거 다시 할 겁니다. 이거 할 때 이제 되게 좋았죠? 다시 한번 책을 음미하면서 <laughs> 의식 에너지를 느끼면서 이거 다시 갈 거예요. 근데 가는데 이분이 신념체계가 그랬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에너지가 믿음체계 때문에 사람을 선택하는 거, 믿음체계 때문에 모든 것들이 선택되는 거. 그렇죠? 내 신념이 무엇이냐. 그래서 경험을 한 거예요. 내 신념대로 경험을 하는 거죠. 그래서 꼭 불편한 사람이 있어요. 나는 모든 것들이 통달돼서 나는 평화로워서 다 있잖아요. 이렇게 보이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 분 없을걸요. <laughs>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는 그런 분 없을 거예요. 야, 모든 것들이 평화롭고 모든 사람들이 사랑스럽게 보이고 무슨 짓을 해도 내가 걸리지 않고 이런 분 없잖아요. 없거든요. 여기 계신 분들. 그럼 불편한 사람들부터 찾아서 왜 그럴까? 내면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저기 불편한 사람이 보였어. 외부에서 보였어. 세상에서 보였어. 그 세상에서 보인 걸 내면으로. 내가 어떤 생각, 저 사람을 보고 어떤 느낌이 있지? 내가 어떤 생각을 할까? 어떤 느낌이 있지? 어떤 감정을 갖고 있고 어떤 느낌이 내면으로 나한테 들어와야죠. 내가 느껴지는 게 뭔지 저길 보고 뭐 과거의 사건을 찾고 내면에 나로 들어와야 되는데 밖으로 봐서는 세상에 이게 찾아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질문하고 신념 발표를 하시고요. 또 점점 줄어들기 시작, 아, 서울은 엄청 많더라. 그쵸? <laughs> 어딘가는 또 많아지고 줄어들고 막 이러는데 어쨌든 계속 끊임없이 질문과 발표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내면에 내가 나도 모르는 무의식을 해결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의식이 높은 상태, 행복한 상태로 우리는 즐겁게 행복하게 지내야 돼요. 그렇죠? 네. 오늘 또 이것으로 마치고요. 내일 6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